고추 잎이 이렇게 누렇게 변했네요. 여기도 누렇게 변했고, 이거는 질소가 부족하면 아랫잎에서부터 이게 질소가 부족하니까 잎이 누래집니다. 또는 하얘지고, 그러면 질소 비료를 좀 뿌려줘야겠죠. 자, 여러분들도 고추잎이 아랫잎이 누렇게 변했거나 하얗게 변했으면 질소를 주세요. 분무기로 하든지 아니면 물조리개에 요소 비료를 한 주먹 쥐고 딱 넣어서 이렇게 빙글빙글 쳤으면 금방 녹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뿌리 쪽에다가 뿌려주면 됩니다. 자, 누런 고추 이파리에 질소 주기 끝. 다른 작물도 잎이 아랫잎이 누렇게 된 거는 질소가 부족한 거예요. 끝.